정신없는 도깨비. 글 서정호, 그림 홍영우. 옛날 옛날에 농사꾼이 하나 살았는데 참 가난했어. 자기 땅이 없으니까 남의 집에 품이나 팔아서 먹고 살았지. 하루는 남의 집에 가서 농사일을 해주고 품삯으로 돈 서푼을 받았어. 그 돈을 괴춤에 넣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야. 마을 어귀 산 모퉁이를 딱 도니까 도깨비란 놈이 불쑥 튀어나오네. 키가 커서 발 장대만한 것이 나와서 앞을 턱 가로막지 뭐야.
샌님, 나 돈 서푼만 꾸어줘.
내가 이 무슨 돈이 있다고 구워달래니?
에이, 품판 돈 서푼 있지 않우.
뻔하게 다 알고 그러는데 어떡해. 할 일 없이 괴춤에 넣어뒀던 돈 서푼을 꺼내줬어.
너 이 돈 언제 갚을 테냐? 내일 꼭 갚을 테니 염려 마우.
도깨비한테 돈 서푼을 다 꿔주고 빈손으로 털레털레 집에 돌아왔지. 그 이튿날 농사꾼은 또 남의 집에 품을 팔고 저녁이 되어서 집에 돌아왔어. 저녁밥을 먹고 나서 날이 어둑어둑해지니까 뭐 시커먼 것이 문 앞에 썩 나타나네.
어제 꾼 돈 서푼 가지고 왔어. 예써. 봐도.
어, 고맙다. 거기 두고 가거라. 돈을 문지방 앞에 휙 던져놓고 가거든. 세어보니 딱 서푼이야.
그놈의 도깨비가 그 약속 하나는 잘 지키지 뭐야.
그 다음날 농사꾼은 또 남의 집에 품을 팔고 저녁이 돼서 집에 돌아왔어. 저녁밥을 먹고 나서 날이 어둑어둑해지니까 아, 또 뭐 시커먼 것이 문 앞에 썩 나타나네.
어제 꾼 돈 서푼 가지고 왔어. 예써. 봐도.
아니, 또 무슨 돈? 돈을 또 문지방 앞에 휙 던져놓고 가거든. 세어보니 딱 서푼이야.
이상도 하다. 어제 틀림없이 돈 서푼을 갚아놓고 오늘 또 갚네.
그 다음날 농사꾼은 또 남의 집에 품을 팔고 저녁이 돼서 집에 돌아왔어. 저녁밥을 먹고 나서 날이 어둑어둑해지니까 아니나 달라 또 시커먼 것이 문 앞에 쏙 나타나거든.
어제 꾼 돈 서푼 가지고 왔어. 예써. 봐도.
두 번이나 갚고 또 갚아?
돈을 또 문지방 앞에 휙 던져놓고 가네. 세어보니 딱 서푼이야. 다음 날에도 돈 서푼, 그 다음 날에도 돈 서푼, 또 그 다음 날에도 돈 서푼. 날이면 날마다 돈 서푼. 저녁마다 공돈이 서푼씩 생기니 아주 수가 났지. 나중에는 돈깨에 돈이 아주 철철 넘쳐. 세상에 이런 횡재가 어딨나 그래? 농사꾼은 점점 형편이 펴지게 됐어. 도깨비가 준 돈으로 논도 사고 밭도 사고 소도 사고 말도 사고 잘 살게 됐지. 한 서너 해 그렇게 살다 보니까 돈이고 뭐고 다 귀찮아진단 말이야.
좀 조용히 살고 싶은데 저녁마다 도깨비가 돈을 들고 찾아오니까 아이, 저걸 뭘 어떻게 떼버릴 수 없나?
이게 국리야. 하루는 농사꾼이 도깨비한테 물었어.
도깨비야! 도깨비야! 너는 이 세상에서 뭐가 제일 무섭니?
뭐니 뭐니 해도 말피가 제일 무섭지. 사람들은 뭐가 제일 무섭소?
우리 같은 사람이야 그저 돈이 제일 무섭지.
돈이 무섭다고? 그럴 줄 몰랐는걸.
그 이튿날 농사꾼은 문 앞에다가 말피를 잔뜩 뿌려놨어. 아니나 다를까 그 다음 날에는 저녁을 먹고 날이 어둑어둑해졌는데도 도깨비가 안 나타나. 문 앞에 뿌려놓은 말피가 무서워서 못 들어오나 봐.
에휴, 이제 좀 조용히 살겠는걸. <laughs>
그런데 아니 이게 뭐야? 아닌 밤중에 마당에 돈벼락이 떨어지네.
나 무서워하라고 문 앞에 말피를 뿌려놨겠다. 어디 너도 맛 좀 봐라. <laughs> 옛다. <laughs> 네가 제일 무서워하는 돈이다. <laughs>
가만히 보니 도깨비가 마당에 돈을 던져놓고 있어.
어, 이게, 어, 이게 뭐야? 돈이잖아.
놀라서 소리를 지르니 도깨비는 신이 나서 점점 돈을 더 많이 가져가 던져넣어. 한 푼, 두 푼, 서 푼, 너 푼, 다섯 푼.
처음에는 엽전은 낱개로 가져가다 던져놓더니 나중에는 꾸러미째 던져놓고 더 나중에는 아주 오쟁이째 드립다 쏟아붓는 거야. 후루르, 와르르, 짜르르, 콰르르.
<laughs> 이랬다! <laughs> 이게 다 무섭고 무서운 돈이다. <laughs> 돈 맛이 어떠냐? <laughs>
어이구, 아유, 이러다가 정말 돈에 깔려 죽겠다. 아유, 제발 좀 그만해라.
도깨비는 사흘 동안 밤마다 와서 마당에 돈을 던져넣더니 그 다음부터 다시는 안 오더래. 그 도깨비는 어디로 갔냐고? <laughs> 글쎄, 그건 나도 모르지. 또 어디 가서 돈 서풍 꾸어 쓰고 있으려나?